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카페는 검신연구소입니다. 어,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워터파크가 필요없는 검단신도시. 검단신도시에는 물리, 물놀이터가 참 많습니다. 사진보다는 영상으로 보는 것이 오백 배 더 시원합니다. 꼭 영상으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여기는 검단신도시 유승 한내들 에듀파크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 안에 이렇게 물놀이터가 있네요. 어, 저 건물도 깨끗하고 주변 조경도 깨끗하고 물놀이터도 깨끗합니다. 와, 되게 깨끗하고, 어, 시원해 보입니다. 여기도 물놀이터 있고 물이 막 내려오는 데 있고 여기 물 붓는 데 캐리, 캐리비안 베이인가 뭐 그거를 이렇게 흉내낸 것 같습니다. 아주 저 좋아 보입니다. 어, 저는 검단 신도시에 내년 일월 입주인데요. 어, 기대가 됩니다. 빨리 검단 신도시에 입주해서, 어, 검단 신도시에서 살고 싶습니다. 어, 멋진 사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도담공원이네요. 도담공원이, 어, 가보질 않아 가지고 그냥 사진으로만 이렇게 보니까, 저는 검단 신도시 공부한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 일단은 입주해서 살아야지 구석구석 잘 이렇게 보는데 아직 입주를 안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카페에서 정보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지금 제가 주안에서 이십 년 넘게 살았는데 주안보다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더 잘합니다. 어, 이렇게 도심 속 공원에서 이렇게 물놀이터가 있으니까, 어, 깨끗하고 보기 좋네요. 보기만 해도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검단 파라곤 센트럴파크입니다. 와, 이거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물놀이터가 있는데 그 옆에는 이 공원, 이 숲이 우거져서 참 보기 좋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더위가 싹 물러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라 센트럴파크입니다. 아라 센트럴파크 공원이 백일역에 공원이 되게 부족하다 그랬는데, 어, 요 아라 센트럴파크 공원이 백일역 옆에 아마 보물 같은 공원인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분수죠. 이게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와, 사진도 잘 찍으셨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영상을 올려주셨는데 이게 십몇 분짜리예요. 근데 영상 보고 추워져도 책임 안 짐. 그런데 어, 이 영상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이거 저기 다른 사람 창작물인데 내가 공짜로 이렇게 막 보여드리는 게 좀 그래서 어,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검신연구소에 들어가시면은 요 영상이 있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와, 영상 퀄리티 진심 대박이네요. 끝내줍니다. 호호호. 아이 키우기 최고 검단신도시. 하나 추가요. 야, 이것도 멋있는데요. 오, 여기가 산인 것 같은데 산에 이렇게 물놀이터가 있네요. 여기는 어딘가요? 어디에요? 삼 단계 제풍 이 차 뒤쪽 비원 부지 쪽이요. 어, 이, 저 보물창고님은 어, 저보다 훨씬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북파도 있지 않나요? 와, 진짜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남파짱, 예미지 일 차도 있을 텐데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서인천대학 설립 반대 서명입니다. 어, 저 네이버 폼 설문에 참여해 보세요. 이런 링크도 달아주셨습니다. 검단 신도시내 교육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서인천대학이 들어오려고 합니다. 해당 부지는 자사고나 특목고도 유치 가능한 바 인도공 확인, 교육부 방침대로 서인천대학의 개교를 반대합니다. 어, 이게 저기 백이역 옆에 보면은 여기 초중고 유치원 부지가 있고 여기 좀 떨어져 가지고 여기 대학 부지가 있습니다. 근데 대학 부지가 생각보다 좀 작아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들어올지 굉장히 지금 어, 검단 입주민 분들도 궁금해 생각하고 있는데, 서인천대학이면은 이거 저 시립대학 아닐까요? 그러면 이게 어, 무조건 설, 설립 반대하는 게 어, 옳은, 옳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름도 없고 별 볼 일 없는 대학이라도, 아, 이게 들어보니까 사립대 같아요. 그런데 이름이 시립같이 이렇게 졌네요. 그래서 이게 시, 만약에 시립이면은 지금은 이름이 없더라도 점점 이게 좋아지거든요. 인천대학교도 처음에는 커트라인도 낮고 그랬는데 지금은 커트라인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시립대라 등록금도 싸고. 그래서 송도에 지금 인천대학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그런 거면은 괜찮을 것도 같은데 저도 내용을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댓글을 보겠습니다.
사 년제도 폐교하는 마당에, 아, 이 년제인가 봅니다. 전문대학. 지방대는 요즘 대부분 중국인과 동남아 유학생들로 정원 채우는 거 아시죠? 이미 강원 관광대 폐교 이력이 있는 분진학원이군요. 아, 사립대입니다. 그래서 그렇구나. 교육부에서 반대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어설픈 전문대 들어오느니 자사고나 특목고 유치가 가능하다면 다쿠가 좋겠습니다. 참여 완료입니다. 빈 땅이 아니라 건물이 수년 전 지어져서 방치 중인 곳이라 과연 자사고 특목고 유치가 될지요. 포기하고 인도공에 반납하면 인도공이 토지 보상이랑 다 해준다네요. 그럼 가야죠. 너무 좋은 의견입니다. 참여했습니다. 참여했습니다. 동의했습니다. 본문처럼 자사고나 특목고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동참합니다. 어휴, 저런 것들은 못 들어오게 해야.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서구 및 검단신도시 불장은 이제 시작이다. 안녕하세요. 제부키입니다. 한국 금리 동결되었죠. 앞으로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언제 인하할지 궁금하네요. 현재 전국에서 전세가 상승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곳이 서울 강남도 아니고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한국부동산원 주간통계. 어, 자료도 이렇게 멋지게 올려, 올려주셨는데요. 주간 상승 하락 순위. 그래서 매매인데 매매는 서울 서초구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강남은 여섯 번째 서울 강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는 데는 대구, 경남, 경북, 전북, 충남, 강원, 강원, 대구, 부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넘어가면은, 어, 전세가가 나오는데요. 어, 전세는 인천 서구가 일 위입니다. 전국 일 위입니다. 어, 그래서, 어, 대단합니다. 서울 강남이 사 위고 인천이 또 있네요. 인천 부평이 삼 위, 인천 남동이 둘, 넷, 여섯, 일곱, 칠 위. 인천이 많네요. 하락은 비슷합니다. 저 그 위에 매매랑 비슷하게 지방들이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에는 청라신도시, 루원시티, 검단신도시가 신고가 및 상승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검로프도 상승이죠. 이중 젊은 인구가 급격히 늘고 신축 입주가 가장 많은 곳은 검단 신도시입니다. 부동산에서 전세가격은 실거주자들의 리그입니다. 즉 앞으로 십 년 뒤 호재 때문에 전세가가 비싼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입지가 좋기 때문에 전세가가 오르는 겁니다. 전세가 상승은 실거래가를 밀어올리죠. 인천 서구 실거래가는 최근 강남이 살짝 떨어질 때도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즉 계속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오르고 있죠. 검단 신도시는 이제 불장의 시작점입니다. 인천 일 호선 개통만 되어도 엄청난 입지 변화가 생기죠. 서울뿐만이 아니라 인천 안에서도 접근성이 좋아집니다. 검단 신도시는 공급 물량도 많고 청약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상승 사이클일까요? 너무나 심각한 폭락기가 지나갔고 결정적으로 교통 호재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졌기 때문이죠. 보통 전철 하나만 생겨도 천지개벽한다고 하는데 검단 신도시는 인천 일 호선, 오 호선, 인천 이 호선, 지티엑스티 이렇게 네 가지 노선이 생길 예정이죠. 그리고 구 호선과 공항철도 직결 계획은 검단 신도시에도 큰 호재로 작용합니다. 공항철도 신설 차량은 속도가 빨라서 준 지티엑스급으로 탈바꿈할 준비를 하고 있죠. 인천 이 호선 이 량에서 사 량으로 증차 예정이고요. 시간차를 두고 여섯 가지 노선의 호재를 다 받고 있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는 급지의 퀀텀 점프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모두 부자 되세요. 어, 그리고 여기서요, 인천 이 호선이 어, 어디 갔지? 인천 이 호선이 이 량에서 사 량으로 증차 예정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김포 골드라인도 이게 차량이 두 량짜리 아닙니까? 두 량짜리로 이렇게 다니는데 왜 이게 저 그 교통지옥이 됐냐면 이게 경량전철입니다. 경량전철. 근데 인천 이 호선은 중량전철입니다. 그래서 전철이 엄청 커요. 문도, 문도 이렇게 몇 개 있고, 여기는 문 한, 하나인가 그럴걸요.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이 두 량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승객 타는 거랑 여기서 타는 거랑 천차이에요. 근데 이게 네 량으로 늘어나면은, 어, 이게 인천 이 호선이 이용하는 그 승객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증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도. 근데 이제 그럼 골드라인은 왜 이게 두 량에서 사 량으로 못 늘리냐면, 이 지하를 이렇게 팠지 않습니까? 지, 지하철을 이렇게 팠는데 여기 플랫폼, 이거 전철 타는 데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문으로 전철을 타는데, 여기 플랫폼이 문이 딱 여기 두 개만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사람 타는 데가 두, 두 명이에요. 그래서 이 저 정거장이 요만치밖에 안 팠기 때문에 이 플랫폼을 더 늘릴 수가 없답니다. 이 저 그 여기 대합 여기 타는데도 자리가 좁고 그래서 이거를 늘릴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전철을 늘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냥 이량으로 계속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김포가 지역, 지옥철인데 해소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인천 이 호선은 이게 플랫폼이 넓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두량 증차해도 충분할 정도로 널널합니다. 이 차, 이 기차 타는 데가요. 어, 그래서, 어, 인천 이 호선은 증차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여기 글 올려주신 분이, 어, 링크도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 자세한 소개를 해, 하려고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대출구제로 뒤통수 맞겠네요. 부동산 좀 하시는 분은 육세권은 불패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분상제라 전셋값이 애초에 낮았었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벌써 법조타운 준비가 시작되었네요. 어, 법원 공사도 아직 안 끝났는데 벌써, 어, 법무법인 인율, 법무법인 우경, 이렇게 서울 법대 졸업 뭐 이런 게 막 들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법조타운에. 그래서 이게 앞으로 한 삼 년은 걸릴 텐데 왜 벌써 이렇게 들어왔을까요? 이제 좋은 자리 일단은 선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일단은 두 법무법인이 들어와 있네요. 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법원이 빨리, 빨리 지어져야 할 텐데요. 관계자분들 소식이 더 빠르지 않을까요? 곧 착공 소식 들릴 것 같아요. 법원 완공까지 삼 년은 더 걸릴 것 같은데 엄청 빨리 들어왔네요. 퇴근길에 신호 대기하며 본 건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분들도 일찍 자리 잡는 이유가 있으시겠죠. 벌써부터 자리 싸움이 시작되었군요.
그런가 봐요. 생일잔치에 생일자는 없고 지인들끼리 파티 중. 생파 준비 중으로 생각해주세요. 파티 열리는 건 확실하니까요. 절묘한 비유, 파티하다 주인공이 오기 전에 지칠까봐 걱정입니다. 초대 못 받은 분들 죄송합니다. 몇 년 후가 기대됩니다. 당장 전철 개통 후 몇 개월 있다 롯데캐슬과 이편한 입주하고 점점 완성되는 검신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좋은 자리는 먼저 선점을 해놓아야죠. 그런 것 같아요. 두 곳이 생긴 거 보면 계속 생길 것 같기도 해요. 법원이 신도시 호재라는 게 웃프네요. 옆 동네는 칠 호선의 스타필드, 동구장, 코스트코인데 그깟 평생 가볼 일 없는 법원이 호재라니. 옆 동네 청라는 완성된 지 십 년이 넘은 곳이에요. 청라 초창기를 지켜본 사람으로 검신은 청라에 비해 여러가지 악재에도 꿋꿋하게 갈 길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넥스티엘 완성되고 다른 앵커 시설도 유치되고 점점 좋아지고 발전될 십 년이 기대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백이역 제일풍경채 사전점검 언제인지 아시나요? 첫 사검인데 분위기 보러 가볼까 해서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사검 때 아무나 입장 못합니다. 어, 그렇군요. 저도 이거 몰랐는데요. 단지 구경도 못하나요? 전세 알아보고 계시면 부동산 통해 집주인 양해 구하고 보여주실 것 같아요. 아, 제가 글을 이상하게 썼나봐요. 호호. 집 알아보는 게 아니고 이 단계 첫 사검이라 단지 구경도 하고 주변 좀 둘러볼까 해서 여쭤봤습니다. 내부 보는 건 아닙니다. 단지 구경도 입주 시작해야 가능합니다. 계약자 아니면 입구 컷 당하실걸요? 입주하면 가야겠군요. 감사합니다. 구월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저도 사검 때 가서 보려고요. 사검 구월 말이라고 들었어요. 주변에 주차하고 걸어서 단지 구, 구경하는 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저도 몇 번 구경해 본 적 있습니다. 초역세의 수영장, 사우나, 물놀이터, 진짜 커뮤니티 대박단지네요. 단지는 들어갈 수 있을 텐데요. 단지 들어갈 때부터 분양자인지 확인하더라고요. 저도 구경 가려고 했는데 입구 컷 당하겠군요. 시간 금방 지나가네요. 정말 시간 금방이네요. 아파트 앞 도로가 좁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여기서 피 얼마나 붙었나요? 거래가 되나요? 삼억이라더라고요. 와, 피가 삼억 붙었다고 합니다.
꿈이 크네요. 분양가 사 점 칠, 피 삼, 총 칠 점 칠억이면 적정가 아닌지요. 신축 오 호선 지티엑스디는 덤. 네, 큰 꿈은 좋은 거지요. 부동산에서 그랬대요. 네, 나중 되면 실거래가 뜨겠죠. 납품하러 갔다가 현장 조경 둘러보았음. 조경은 그냥 그냥 순수 산옆이라 자연스러움이 너무 좋아요. 사전점검 설레지요. 축하드립니다. 벌써 사전점검이군요. 구월부터 전세대출 규제되면서 당장 연말 입주하는 왕로프 제일풍경채가 세입자 구하는 게 어렵습니다. 어, 제가 어, 며칠 전부터 그 회사 쉬는 날 그 학원에 가입을 했습니다. 등록을 해가지고 이 동영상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그동안 못 찍은 거 한꺼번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십일월 종합시험운행 돌입. 어, 제가 존경하는 보물창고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어, 링크도 올려주셨는데요. 어, 요 링크를 들어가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유월 말이요? 더 늦어져서 유월 말 개통되는 건가요? 오월 개통 안 되는 건가요? 유유. 오월 말 개통이라도 그 그러더니 은근슬쩍 유월 말로 연기됐나 보네요. 이제 오월 말이 아닌 유월 말로 미뤄진 게 확실시 된 듯 하네요. 인천뉴스에서 유월 말이라고 정확히 써져 있네요. 이십사 년 말에서 이십오 년 오월, 다시 슬금슬금 유월, 개통 일자가 연기되네요. 날짜 좀 지킵시다. 이번에는 꼭 지켜서 유월 말 개통 기다립니다. 기다리다 목 빠질 뻔. 이십사 년 십이월에서 어영부영 계속 연기되네요. 이십오 년 유월은 확실하게 하기나 할지. 빨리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보다 제대로 시공해서 안전하게 타는 게 더 좋을 거라 생각하고 기다려야겠네요. 유월 말에 개통되는 게 맞겠죠. 편하게 십이월까지 봅니다. 인천은 최소 일 년 이상 봐야 하니 내년 말 예상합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Wow, good 좋아요. 개통 좋아. 오월 이십일일 일이라면서요. 좋은 소식입니다. 내년에 개통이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계획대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처음 삽들 때부터 봤는데 벌써 시험운행 얼마 안 남았다니 얼른 개통했으면 좋겠네요. 안전하게 개통되길 기다립니다. 빨리 개통했으면 좋겠네요.
기대됩니다. 기대되네요. 유월 말에서 더 늦어지지 않기를 바라야죠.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얼른 개통되길 기대되네요. 얼마 안 남았군요. 기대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